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지난 7일 윤석열은 기자회견에서 트럼프에 관한 질문에 대해 이렇게 발언했지요.
오물 쓰레기 풍선 뭐 보낸 거 7,000번이나 지금 보냈다. 뭐 그거 지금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좀 가까운 뭐 아주 측근이라고 하는 해거티 상원의원이 있는데 한국에 왔기 때문에 저와 제 아내가 상춘재에서 저녁을 모신 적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뭐 뭘 보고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뭐 한참 전부터 이제 윤 대통령과 트럼프가 좀 케미가 맞을 것이다.
북한은 대규모의 병력을 러시아에 파병을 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국이 무기를 지원하지 않는 것은 6.25 전쟁 당시 한국이 받은 도움에 비추어 봤을 때 적절하지 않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국제사회의 도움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이런 외국의 이런 불법적인 침략으로 어려움을 받은 나라를 도와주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 주요 정상들과 모두 통화했을 트럼프가 북한에 오물풍선 7,000개를 보내왔다는 윤석열의 발언을 어떻게 들었을까요? 트럼프 측근이 말한 것이 모두 사실인 양 들으며 케미 발언을 한 것은 더 코미디지요. 대통령실이 밝힌 바 트럼프가 윤석열의 리더십에 대해 두루 잘 듣고 있다는 말이 빵 터지는 건 미국의 여론조사 모닝컨설트에서 세계 주요 정상들 중 내내 꼴찌를 다투는 윤석열을 모르고 있지 않았을 것이니 이는 바이든의 노루각수의 트럼프 버전이겠지요. 우크라이나 관련 답변에 대해서 이혜영 교수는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는 한국전쟁 중 소련군의 일원으로 참전, 특히 미그기 조종사의 일원으로 미 공군을 상대로 전쟁 초기 압록강 전투에서 혁혁한 전과를 올린 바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북한군을 지원한 역사를 상기하자는 기자의 질문이나 그걸 맞다고 하는 대통령이나 도대체 이 나라의 부끄러움은 왜 언제나 우리의 몫입니까? 한국군이 참관단 명목으로 현역 군인을 우크라에 파병하는 것은 본격적인 간섭전쟁의 시작이라고 러시아는 볼 것입니다. 이제 미 대선이 끝났지만 남은 약 70일간의 임기 동안 바이든의 네오콘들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던지기 위해 기를 쓸 것입니다. 여기에 미국 나토의 용병으로 세상에서 가장 만만한 한국군이 간택되는 저 세기적 오류를 향한 한국군의 장엄한 제1보가 아닐지 참으로 우려됩니다. 우크라이나의 패전, 아니 나토군의 패전은 확정적입니다. 무슨 용을 써도 전황의 회복은 물 건너간 얘기입니다. 젤렌스키와 악수하면 regime change 된다는 것이 국제관계의 불문율입니다. 이제 남아있던 바이든 네오콘 정권도 regime change 되었습니다. 젤렌스키는 이제 서방을 협박해 남은 돈이라도 긁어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범서방파 한국이 상투머리 잡고 다 떠난 전쟁에 끼어들어 러시아와 교전국이 되는 것에 무슨 이익이 있을까요?
이미 러시아는 서방파에 직접 참전 시 핵 사용을 사실상 공식화했습니다. 그러면 한국군의 머리에 핵이 떨어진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트럼프의 집권은 젤렌스키에게 파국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바이든, 네오콘 꽁무니만 따라다닌 한국 외교가 그 다음입니다. 젤렌스키와 악수하고 아직 regime change 안 된 자로는 마크롱이 현재 유일합니다. 독일 연정도 이제 막 붕괴했으니 말이지요. 앗, 한 명 더 있구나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그리고 대통령실 관계자 발보도 윤석열 대통령이 트럼프와 호흡을 맞추기 위해 최근 8년 만에 골프채를 다시 잡았다는 기사가 나왔지요. 결국 제2의 아베 따라하기인 것이자 이번엔 미국 영업사원 1호입니까? 이런 무지와 무능, 무대책의 극강쇼가 펼쳐질 때 일요일 민주당은 트럼프 얘기 행정부 대외정책과 한반도 간담회를 열었고 이 자리에서 이재명 대표는 다음과 같이 발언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대통령 당선자에 대해서는 여러 평가들이 있는데 저는 우리 김대중 대통령식의 표현을 좀 빌리자면 상인적 현실 감각이 극대화된 지도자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지만 뭐 듣는 얘기로는 군산복합체에 대한 호감은 매우 적고 또 전쟁이라고 하는 걸 일종의 낭비 행위로 보는 매우 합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방위비 분담금 문제도 저는 저렇게 뭐 10배, 10조 이상 이렇게 내라. 한국은 머니 머신이다. 뭐 이런 얘기 하면서 압박을 사실 하고 있는데 상인적 감각을 가진 현실주의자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뭐 우리도 충분히 활용할 여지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우리가 무기 구입을 미국에 의존하고 있는데 우리 방위비를 그렇다고 총액으로 대폭 늘릴 수는 없을 거고 결국 그 안에서 정해진 방위비 수준 안에서 분담금을 많이 더 내야 된다면 미국의 무기 수입 규모를 줄이는 방법도 뭐 충분히 타협할 수 있지 않겠느냐. 합리적으로 본다면. 뭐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매우 합리적인 현실주의자이기 때문에 우리도 매우 합리적이고 현실적으로 접근해야 된다. 이념과 가치 뭐 이런 것들보다는 그게 잘 안 먹힐 거라는 거죠.
케미가는 제가 보기엔 잘 안 맞을 것 같아요. 좀 다릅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칫 엄청난 국익의 손상을 가져올 수도 있겠다. 케미가 잘 맞는다고 생각하는 게 진심이라면 걱정되는 거죠. 현실주의자들과의 협상은 매우 어렵습니다, 사실은. 매우 치밀해야 되고, 준비를 잘해야 되고, 그리고 강해야 됩니다. 그런 면에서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우리 한반도의 안정성 문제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확전보다는 이제 축소 과정을 통해서 결국 휴전의 길을 가게 되지 않겠느냐, 휴전 종전의 길을 가지 않겠느냐라고 많은 분들이 예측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미국이 오늘 어딘가 기사를 보니까 젤렌스키 대통령이 대화보다는 무기를 달라 <laughs> 뭐 이렇게 얘기했다던데 미국의 이 트럼프 당선자 행정부가 그렇게 갈 리가 없죠. 미국은 최소한 무기 지원해가면서 손실을 보면서 하지 않겠다 이 입장이 명확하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처럼 계속 확대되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 정부의 입장이 좀 난처하게 될 가능성이 많죠. 그게 우리는 민주당은 결코 원하지 않고 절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무슨 북한 파병을 빌미로 해서 체포된 그 잡힌 또는 항복한 포로, 북한 포로들을 우리 신문조를 파견해서 신문을 대신해 주겠다, 신문을 하겠다, 이런 황당무계한 계획이라든지 또는 참관단의 이름으로 뭐 전쟁 구경 갑니까? 뭐 전쟁 기술 배우러 갑니까? 꼭 우크라이나 가서 배워야 됩니까? 그럴 필요가 없죠. 거기서 치러야 할 대가가 너무 큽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참관단의 이름에 국군 파병을 국회 동의 없이 강행하려고 한다든지 또는 뭐 방어무기라고 하는 개념을 동원해서 가면서 살상무기를 제공하려고 한다든지 이런 우리 정부의 태도가 아마도 일정 정도는 좀 제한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를, 참 기대하는 기대를 해보는 상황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세계가 이념과 가치 이런 것보다는 먹고 사는 문제, 여기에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거 더 중요하죠. 사람들이 평화롭고 안전한 환경 속에서 희망을 가지고 안정된 생업에 종사하면서 행복한 삶을 꾸려나가는 것, 이게 국가가 해야 될 일 아니겠습니까? 근데 완전히 이에 반하게 끊임없이 전쟁을 유도하려고 하고 우리 사회 불안정에 관심이 없고 사람들을 위험한 환경으로 내모는 이런 것들은 이제 국민들의 동의를 받기가 어려울 겁니다. 또 한편 기대도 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최대한 신속하게 최소한 소강 상태, 더 낮게는 휴전 또는 종전으로 결말 지어져서 우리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정이 훼손되지 않도록, 대한민국의 평화와 안정을 훼손하려고 하는 그 어떤 세력들에게 빌미를 주지 않는 그런 상황이 빨리 오길 기대합니다.
자, 슈퍼 트럼프 시대라 불리는 트럼프이기에 대한민국은 불행히도 트럼프의 전략을 꿰뚫고 전술까지 알고 있는 이재명이 아닌 골프채를 닦는 자가 대통령인 나라입니다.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파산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희망은 오직 이재명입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